안녕하세요, 씨피입니다. 이 시대가 거의 이 년 가까이 지속되면서 재택근무도 많이 활성화됐죠. 그러니까 재택근무가 이렇게 활성화되다 보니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webcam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 중에서도 최근에 나온 제품이고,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webcam 중에 제일 좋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동안 뭐 로지텍 씨 구이공이나 이제 예전에 아프리카 캠들이 많이 썼던, 근데 제 얼굴은 뽀사시하지 못했지만, 뭐 그리고 로지텍 스트림캠이나 뭐 여러 가지 webcam들을 많이 써봤습니다. 근데 그런 webcam들이 대부분 성능이 별로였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요즘에 유튜버들이나 아프리카 티비 하는 분들도 디에스엘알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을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디에스엘알을 필요 없고 이제 webcam으로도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금 제 모니터 위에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 사진은 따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는 어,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만드는 회사에서 만든 링크, Insta 삼백육십 Link webcam입니다. 가격은 사십구만 구천 원, 아, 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현재 한국 가격은. 이 제품은 우선, 어, 제일 중요한 게 짐벌 같이 이렇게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회전을 하고 좌우 이렇게 회전을 하고 위아래로 돌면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자 수가 워낙 적기 때문에 뭐 리뷰, 유료 광고나 뭐 이런 거 제품 지원이나 이런 걸 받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보고 있는 화면이 Insta 삼백육십 Link를 연결한 화면이고요. Insta 삼백육십 Link 컨트롤러, 컨트롤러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제어하는 거고요. 윈도우, 맥 모두 어, 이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기 왼쪽 아래를 눌러보시면 해상도를 이렇게 포케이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에이치디로도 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습니다. 방금 이제 보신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미리 보기를 끄면 이 카메라가 사용 중이지 않은 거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녹색 불이 파란색 불로 바뀌어서 사용 중이지 않다는 거를 알려줍니다. 이따가 좀 이따 또 소개해 드리겠지만 어, 이게 이제 사용 중인지 사용 중이지 않은지를 이 색깔로도 알려줄 수 있는데 십 초 이상 사용하지 않게 되면 어, 카메라가 프라이버시 모드라 그래서 카메라가 아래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더 이상 webcam을 가리는 그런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먼-, 제일 먼저 보여드릴 기능은 어, 여기 짐벌 컨트롤이라 그래서 이 막대기를 발을 왼쪽으로 왼, 아니, 왼쪽으로 옮기면 이렇게 왼쪽으로 옮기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laughs> 위, 아래 이렇게 다 됩니다. 그리고 줌, 어, 눈빛이, 예, 줌 아웃 이렇게 다 됩니다. 그리고 프리셋 포지션이란 기능을 이용해서 프리셋 포지션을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로 하면 일, 이. 네. 빨리빨리 제깍제깍 바뀌죠. <laughs> 이건 좀 단점이네요. 예. 스무스하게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이제 카메라 영상 할 때 많이 쓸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삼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아, 삼은 안 바뀌었네요. 이렇게 해서 프리셋 포지션을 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인적으로 팟캐스트를 운영 중인데, 예전엔 뭐 캠이 여러 개 필요한 경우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말하면 이쪽 사람을 좀 줌인해주고 이런 기능인데, 어, 그걸 하려면 뭐 카메라를 여러 대 동원할 수도 있는데, 이 프리셋 기능을 잘 활용하면 녹음할 때 실시간으로 그 사람 프리셋을 눌러주면 나중에 후편집할 때도 어, 용이할 것 같습니다. 편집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프리셋 포지션이 유용한 것 같고요. 지금 프리셋 계속 눌러보면, 네, 프리셋은 최대 여섯 개까지 지원한다고 나오네요. 근데 이건 소프트웨어로 가능한 거니까 나중에 추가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짐벌 컨트롤 기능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이미지 설정이라 그래서 이렇게 노출값을 높여서 약간 얼굴이 좀 뽀사시하게 나온다거나 뭐 화이트 밸런스, 대부분 자동이 좋죠. 자동에서 보정만 이렇게 약간 밝게 하면 훨씬 좋아요. 이렇게 하면 좀 뽀사시하게 나오고 밝기나 대비 이런 거 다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전 못하니까 초기화시키고 이거 역시 프리셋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기능이 이제 이 Insta 삼백육십 Link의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Insta 삼백육십 Link를 어, 에이아이 webcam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정확히 <laughs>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에이아이가 맞긴 한데 그걸 가능하게 해준 하드웨어 스펙이 중요한 거죠. 어떤 애들은 이제 애플이 최근에 한 방식을 사-, 보면 뭐 데스크뷰라고 했을 때 광각 중에 이 부분을 잘라서 확대해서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화질이 안 좋아요. 어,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광각으로 카메라를 한 다음에 사람을 쫓아가게, 쫓아, 쫓아가면서 이제 편집해서 보여주는 애들이 있을 수 있는데 소프트웨어적으로 그럼 화질이 떨어지죠. 근데 얘는 저 모터가 달렸기 때문에 그 화질 그대로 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제스처 기능, 아, 이 기타, 에이아이 webcam 기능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clears throat> 아래쪽 버튼을 보면 자동 트래킹이 있습니다. 이걸 켜볼게요. 자동 트래킹을 켜면 방금 잠깐 나왔는데 제 얼굴을 우선 인식합니다. 제 얼굴을 인식하면 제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이렇게 가끔 놓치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가끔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다시 와서 이렇게 제가 아예 놓쳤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잡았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움직이면 이렇게 저를 따라서 webcam이 이동을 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가 왼쪽으로 구십 도 모니터 뒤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거기까지 쫓아와요. 실제로 모니터 뒤쪽에 제가 공간이 있었으면 그 뒤에까지 쫓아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제가 돌아다니면 캠이 이렇게 저를 따라다니면서 촬영을 해줍니다. 마치 뭐 카메라맨이 따로 있는 느낌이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 트래킹 기능이 이제 핵심 기능 중에 하나예요. 뭐 예전에는 webcam을 이렇게 위에다 놓고 이렇게 각도 조절하려고 막 작업을 하는데 그런 작업을 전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 트래킹을 꺼보고 어, 포케이에서는 자동 트래킹 얼마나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다시 자동 트래킹을 켜고 일어서면 처음엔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시 네. 포케이에서도 비슷한 속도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빨리 움직여 볼게요. 네, 좀 부드럽게 움직이죠. 그래도 화면 움직임 자체가 부드럽기 때문에 자동 트래킹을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 트래킹을 켜고 끄는 거는 방금 저기서 버튼으로 누르는 것도 있는데 제스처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네, 지금 저 Insta 삼백육십 Link를 보면 녹색이 파란색으로 깜빡거렸습니다. 이거는 제스처를 인식했다는 거고 방금 그 자동 트래킹 기능을 껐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오지 않죠. 근데 제가 다시 여기서 손바닥을 이렇게 하면 파란색 불빛이 깜빡거리면서 자동 트래킹 기능이 켜져서 이렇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기능은 줌 기능인데요. 줌도 제스처로 가능합니다. 물론 컨트롤러에서도 가능하고요. 줌은 이렇게 한 다음에 파란색이 깜빡거렸죠? 그럼 이 상태로 위로 올려요. 네, 그러면 쭉쭉쭉쭉 줌이 됩니다. 네, 이렇게 줌이 됐고 다시 줌 아웃은 이렇게 한 다음에 파란색이 깜빡거리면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줌 아웃이 됩니다. 이렇게 음, 여기서는 이제 줌 기능이라고 하는데 자동 트래킹이 켜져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앉으면 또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이트보드 모드, 그 다음에 오버헤드 모드, 그리고 데스크뷰 모드도 있는데 그건 이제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우선 제가 좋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 줌 기능입니다. 여기 에이아이 줌 기능을 켜볼게요. 그럼 에이아이 줌에 방금 머리로 하면 이게 제가 자동 트래킹 되면서 저를 따라오죠. 그리고 아까는 이제 그냥 자동 트래킹만 됐는데 제가 멀어지면 저를 줌 인 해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고, 네, 다시 더 가까이 가면 네, zoom in을 해줘요. 아니, 줌 아웃을 하죠 지금. 근데 이 에이아이 줌 기능은 약간 속도가 느리, 느립니다. 끊기는 게 보이죠?
그래서 그리고 반신으로 하면 이제 똑같이 에이아이 줌인데 이제 반신을 기준으로 줌을 잡아주면 돼서 좀 뒤로 멀어지면 뒤로 멀어지면 조금씩 줌을 해주죠. 반신이 나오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씩 끊기는 게 보입니다. 전신을 켜보겠습니다. 전신을 켜면 지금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지 않아서 전신까지는 안 나오는데 최대한 전신이 나올 수 있도록 줌 아웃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가면 따라오죠. 네, 근데 에이아이 줌 기능은 생각보다는 뭐 잘 쓰진 않고 이렇게 머리, 반신 이런 거 했을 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꺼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줌은 좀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줌은 끄고, 기타 설정에 보면 뭐 안티 플리커라 그래서 이게 저희 집은 지금 다 엘이디인데 엘이디 아닐 때 뭐 형광등 깜빡거리는 거 같이 맞추는 거 기능일 거예요. 그냥 자동으로 하고 트래킹 속도도 빠름, 정상, 느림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유튜버들한테 좀 유튜브나 무슨 리뷰하는 분들한테 좋은 기능일 것 같은데 자동 포커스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 포커스 <laughs> 기능이 없으면 좀 난감한 경우도 많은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갖다 대면 포커스가 잡히고 빼면 바로 포커스 아웃 됩니다. 어, 지금 소니 카메라가 포커스, 이 오토 포커스가 좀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카메라도 그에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유튜브를 그냥 난 책상에 앉아서만 한다 이런 분들은 카메라보다 이 webcam이 더 싸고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뉴얼 포커스도 됩니다. 매뉴얼 포커스를 하면 제 얼굴이 흐려져 있죠, 기본으로. 제 얼굴을 포커스 맞추면 여기 갖다 대도 포커스가 안 맞고, 매뉴얼 포커스를 낮추면 이렇게 맞고. 아마 대부분 자동 포커스 쓸 것 같아요. 자동 포커스가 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에이치디알 모드도 있고, 미러 이미지는 이제 이렇게 거울처럼 똑같이 왼손 들면 왼쪽이 보이게 할 거다 이거, 이런 거예요. 원래는 왼손 들면 화면상에서는 오른쪽 든 것처럼 보이고 막 이러잖아요. 그 미러 버전이 있고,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네요. 그리고 스트리머 모드가 있습니다. 스트리머 모드가 뭐냐면, 네, 해당 모드는 화상회의 소프트웨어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죠. 아, 이거군요. 스트리머 모드를 키면 지금 천팔십팔에 천구백이십이라는 해상도가 활성화되면서 틱톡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세로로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네, 트래킹을 켜볼까요? 이 상태에서. 네, 그러면 이렇게 세로 모드인데 막 쫓아다니죠. 그래서 실제로 틱톡에서도 이런 식의 영상을 찍은 분들도 많고, 혹은 유명 연예인들의 그 얼굴만 나오는 직캠을 뭐라고 하죠? 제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요즘 용어를. 그런 캠처럼 느낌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이트에서도 보면 뭔가 이렇게 춤을 추면 춤을 추는 대로 따라오기 때문에 이 기능 하나만 해도 음, 틱토커한테도 정말 유-, 좋을 것 같아요. 틱톡 이런 거를 이제 직접 찍으려면 막 사람이 손으로 쫓아가고 해야 되잖아요. 데스크뷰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스크뷰 모드를 누르면 책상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책상이 지금 순-, 순식간에 보여졌죠. 그래서 책상에서 내가 뭔가 종이를 보고 있다, 책상에 있는 걸 설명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키보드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다가 뭐 저는 이렇게 뭐 막대기를 설치해 놨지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바로 내 책상의 화면을 보여줄 수 있다. 다만 모니터 너무 가까운 쪽은 안 보이고요. 약간 모니터 먼 쪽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다리 쪽에 뭔가 추가 책상을 놓던지. 그래서 데스크뷰 모드도 이제 최근에 아이오에스 십육에서 애플이 아이폰으로 해준다고 했는데 아이폰보다는 훨씬 좋겠죠. 아이폰은 광각을 잘라가지고 한 건데 얘는 진짜 렌즈가 돌아가서 한 거기 때문에 화질이 훨씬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버헤드 모드라는 것도 있는데 오버헤드 모드를 하면 얘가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잘못했는데 어, 뜨거워, 이렇게 뜨거워. 이렇게 하면 책상 위에서 아래로 찍은 것처럼 보여줍니다. 오버헤드 모드는 이제 아까 봤던 데스크뷰 모드랑 비슷한데, 어떻게 보면 데스크뷰 모드랑 비슷한데 아예 위에다가 카메라를 놓고 더 전문적으로 찍는 거죠. 그럼 이 카메라의 오버헤드 모드의 장점 중에 하나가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스마트폰 거치대 이런 걸로 하면 당연히 잘 버티죠. 스마트폰만 해도 꽤 무겁거든요. 그래서 위에다 뭔가 카메라를 설치할 때 일반적으로 뭐 소니 카메라나 이런 걸 설치하면 문제가 어, 카메라가 너무 무거워서 혹은 렌즈도 무거워서 밑으로 축 처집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좀 튼튼한 걸 안 사면 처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가볍기 때문에 아무데나 거치하고 밑을 보여주는 이 모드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방금 <laughs> 오버헤드 모드를 보여드리려고 얘를 딱 만졌는데 엄청 뜨겁네요. <laughs> 매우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걱정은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예. 어차피 전원은 바로 공급받아서 쓰니까 예, 열이 근데 상당히 열이 상당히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키포인트죠. 우선 어, 이 제스처 기능에 익숙해지면 이런 걸 자주 쓰게 됩니다. 네, 굳이 버튼을 누를 필요가 없죠. 그래서 잠깐 일어나서, 아, 이게 좀 처음에 좀 가끔 인식을 잘못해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네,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남은 제스처가 하나 있습니다. 킬 포인트인데요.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요. 저도 처음이라서. 약간 이쪽으로 나온 다음에 제가 여기에 뭔가 화이트보드라고 가정하고 여기 뭔가를 적어놨어요. 지금 화이트보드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못했는데 이렇게 내가 화이트보드가 있다 생각하면 화이트보드 모드를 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손가락 두 개라면 지금 파란색이 불빛이 나오고 노란불이 됐죠. 노란불이 나오는 거 이제 화이트보드 모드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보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화이트보드만 확대해서 보여줬습니다. 여기 모서리 네 개의 스티커를 주는데 그 스티커를 인식해서 화이트보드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화이트보드에 뭔가를 설명해야 되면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 화이트보드 모드, 화이트보드에 뭔가를 설명했어요. 그러다가 아, 돌아가야지 하면, 네, 이게 좀 제스처가 어색하지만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돌아갑니다. 이제 줌인할 땐 좀 느린데 줌아웃은 빠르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여기 큰 글씨는 좀 화이트보드 보이잖아요. 근데 아, 여긴 좀 잘 안 보이는데 했을 때 설명을 잘 하고 싶으면 이렇게 V를 하면 천천히, 좀 속도가 느린 건 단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 작은 곳에 쓴 글씨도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 화이트보드 모드가 참 유용할 것 같아요. 사실 유튜버 분이라면 이렇게 V 하는 부분만 편집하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찍은 영상만 봐도 카메라가 저를 따라다닌다는 게 저처럼 이제 혼자서 <laughs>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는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요. 누구 한 명만 고용하면 이런 영상 충분히 뽑을 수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화이트보드 모드가 참 유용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트래킹을 꺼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laughs> 재미있는 기능을 설명해 드렸는데 저는 화이트보드 모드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데스크 모드, 데스크 모드도 괜찮은데 데스크 모드는 많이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오버헤드 모드도 좋은데 오버헤드 모드는 이제 카메라를 위에 설치해야 되는데 데스크 모드는 그냥 내가 평소에 쓰던 화상회의 그 위치 그대로 데스크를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줌은 근데 생각보다 좀 느려요. 끊기는 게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줌은 생각보다 쓸 일이 많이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에이아이 줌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멀리 갔다 가까이 왔다 이거를 알아서 줌을 맞춰주나요? 주잖아요. 그러면 약간 그 뭐죠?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거 찍는 느낌으로 내가 막 걸어 다녀도 나를 주, 포커스 해주기 때문에 참 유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이크 성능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 자, 마이크 지금 녹음은 못했는데 뭐 dual, dual noise cancelling이 있다고 해요. 크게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좀 있으면 조금 더 좋겠죠. 유튜브 할 때는 이런 지금 제가 티엑스 오육공, 육오공인가? 최근에 육육공 나왔던데 그런 걸 쓰고 있으면 이 마이크가 성능이 훨씬 좋아요. 사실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거 하는 분들한테는 이 마이크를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그냥 화상회의 하는 분들, 특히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이 음질이 아마 훨씬 좋을 거예요. 사실 맥 쓰는 분들은 맥 자체적으로 noise cancelling을 하기 때문에 맥북에 있는 그냥 카-, 마이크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뭐 화상회의나 이런 거 면접할 때도 보면 실제로 맥북 쓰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윈도우 쓰는 분들은 이어폰을 껴도 noise canceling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윈도우 쓰는 분들한테는 이 dual noise canceling 기능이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세한 건 이제 다른 분들이 리뷰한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음질 부분은 확인을 못했습니다. webcam 시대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개인정보를 좀 민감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webcam 부분을 이렇게 스티커로 가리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 어, 애플을 좀 믿는다는 입장에서는 사실 애플은 그 캠을 쓰면 이 불빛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쓰이고, 불법으로 쓰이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지만 뭐 내가 화면을 안 보고 있을 때 뭐 해킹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가리는 걸 많이 쓰는데 실제로 어떤 webcam은 가리는 걸 <laughs> 제공해 주기도 해요. 예, 근데 얘는 모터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 지금 카메라를 쓰고 있네요. 지금 카메라를 꺼볼게요. 이렇게 카메라를 안 쓰고 있으면 파란색이 되고 이 상태로 십 초가 지나면 모터가 아래로 돌아서 자동으로 프라이버시 모드가 됩니다. 뭐 해킹 당하더라도 아래를 보고 있겠죠? 혹은 해킹 당해서 쓰려고 해, 막 움직여 그러면 움직이는 게 보일 거잖아요. 지금 바로 프라이버시 모드가 되면서 카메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최근에 쓰던 webcam은 이 로지텍에서 나온 어, 로지텍 스트림캠이라는 그 캠입니다. 얘도 나쁘지 않아요. 얘도 나름 이렇게 돌릴 수 있고 이게 좀 불편하긴 한데 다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최근까지는 얘가 좋았던 것 같아요. 얘랑 또 뭐가 있지? 어, webcam 하나가 더 있는데 걔네들이 제일 좋다고는 했지만 얘들 사이즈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여기 비교해 보시면 예, 크기가 너무 무식해요, 얘네들은. 근데 어, 인스타 삼백육십의 Link는 이거보다 훨씬 작으면서 어, 포케이 화질을 구현해냈죠. 이, 그런데 뭐 로지텍의 이 스트림캠만 해도 화질 나쁘지 않습니다. 화상회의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면 사람들이 이제 화질 엄청 좋다고 느낄 정도죠. 얘도 예. 그렇, 그리고 이 로지텍의 스트림캠은 한 지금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 그런데 Insta 삼백육십 Link는 사십사만 구천 원이니까 거의 두 배 가격이지만 저는 어, 내가 화상회의의 질을 높이고 싶다, 그리고 추가로 유튜브도 찍고 싶고 혹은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뭐 강의 영상이나 뭔가 이런 걸 찍고 싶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Insta 삼백육십 Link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지금 소니캠 두 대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어, Insta 삼백육십 Link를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앞으로 왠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리뷰 영상 말고 뭔가 소개하고 밑에를 보여주고 이런 영상을 찍는다면 Insta 삼백육십 Link가 훨씬 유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 뭐 제품 리뷰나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아마 뭐 개발이나 뭐 화이트보드 모드, 네, 화이트보드 모드 진짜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laughs> 이거 하고 나서 생각이 든 게, 아, 화이트보드 모드를 위해서 지금 이 뒤에 옷장, 저희 집 이 뒤에 있는 게 지금 옷장이거든요. 옷장 벽인데 여기에 화이트보드 종이 같은 거 스티커를 붙여서 해야 되겠다, 화이트보드를 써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어, 여기 이제 여기 스티커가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스티커가 있는데 이 스티커 네 장을 모서리에 붙이면 이거 가지고 지금 화이트보드를 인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거 한 번 붙이면 끝이네 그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스티커가 뗐다 붙였다 좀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재질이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네모 반듯한데 여기 조그맣게 뭐가 하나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뭐지? 그랬는데 이게 스티커가 안 붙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걸 손잡이로 잡고 이렇게 스티커를 떼낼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서 음, 화이트보드를 뭐 여러 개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제 리뷰 영상을 찍는데요. 그동안 뭐 이거저거 지른 제품이 많은데 영상을 잘 안 찍다가 인스타, Insta 삼백육십 Link는 어, 괜찮은 제품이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지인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좀 비싸긴 하죠, webcam 대비. 근데 그냥 webcam이 아니라 내가 유튜브나 리뷰 영상 찍고 싶다 그러면 음, 네, 저는 이게 괜찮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Insta 삼백육십 Link webcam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 저도 최대한 시간 날 때 유튜브 영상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nsta 삼백육십 Link와 함께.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구독자가 너무 적어서 뭔가 지원을 받은 게 없습니다. 전혀. 너무 좋다고만 이야기해서 약간 뜨거운 것 좀 불만이긴 한데 감사합니다.